Hip flexor stretch 먼저 들어갈게요. 롤 바는 칠 번에 걸려있고 한 다리는 앞쪽 런지 포지션, 반대쪽 발등은 뒤에 있는 매트를 가볍게 눌러낸 상태에서 골반이 뒤로 빠져나가지 않게 아랫배 엉덩이 힘 가볍게 잡아낸 상태로 왼쪽에 있는 고관절을 앞쪽으로 밀어 지그시 펴내주실 거예요. 그 자세에서 허리 꺾이지 않게 배와 엉덩이 힘은 유지해준 상태에서 천천히 팔을 위로 들어 올려주시고 고관절을 더 앞으로 보내주시면서 몸통을 늘린 다리 쪽으로 가볍게 회전시켜서 내 몸도 열어주시고 뒤쪽에 있는 왼쪽 고관절 앞쪽도 더 깊숙하게 늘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무릎을 앞쪽으로 펴낸 상태로 엉덩이를 뒤쪽으로 고관절을 보내준 상태에서 상체가 더 이상 구부러지거나 꺾이지 않게 유지한 상태로 오른쪽 뒷다리 늘려주실 거예요. 이때 아래에 있는 롤 바를 내 아래에 있는 무릎 쪽으로 가볍게 눌러주시면서 몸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자세를 유지한 상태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팔이 위로 올라갈 때 허리가 갑작스럽게 꺾여나가지 않게 복부의 힘을 계속해 잡아내는 걸 유지해주시면서 상체가 많이 앞으로 기울 필요 없어요. 배와 엉덩이 힘을 유지하고 몸통을 수직으로 길어진다는 느낌을 지속적으로 가져주세요. 몸통이 옆으로 기울고 회전 들어갈 상태에서도 내 허리가 너무 꺾여나가지 않게 복압의 힘을 유지해 주시면서 가슴을 열어낼 때 몸은 계속해 버텨낸다는 느낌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이제 양다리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 복부에 힘을 준 상태로 cat stretch 넘어갑니다. 상체가 너무 앞뒤로 흔들리거나 하지 않게 내 복부에 힘을 유지하면서 배를 척추 쪽으로 끌어올린 상태를 유지하면서 롤 바를 지그시 눌러낸 상태를 만들어주시고 척추를 굴곡시켰다가 아래로 힘을 눌러낸 상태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신전시켜주세요. 자세가 익숙해지셨다면은 조금 더 뒤쪽으로 이동한 상태에서 복부에 힘주고 척추 굴곡은 유지, 내가 신전시킨 상태에서 여전히 팔은 아래쪽으로 눌러내면서 가슴을 바닥 쪽으로 눌러내며 아래에 있는 상체에서 스트레칭을 조금 더 요구합니다. 이때 어깨 관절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주의해 주셔야 돼요. 롤 바를 사용하게 되면은 푸시 바를 사용할 때보다 스프링 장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가 높아지지만은 초보자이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롤 바가 튕겨 올라가거나 혹은 아래 신전시킬 때 어깨가 너무 과도하게 아래 눌려서 어깨가 꺾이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cueing을 주시면서 주의해주는 연습이 필요해요.
이제 롤 다운으로 이어가 볼 거예요. 엉덩이가 흔들리지 않게 골반 먼저 바닥에 잘 닿아 있는지 checking한 상태에서 등을 너무 동그랗게 말거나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말아 내려가기보다는 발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아래쪽에 있는 배꼽선부터 골반까지 천천히 멀어지면서 척추를 늘려냈다가 내 복부에 있는 힘으로 척추를 하나하나 하나씩 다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동작 중 갑자기 롤 바를 잡아당기거나 혹은 시선이 너무 아래로 떨어져가지고 목이 과하게 구부러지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롤 다운 마무리가 되었다면 데드 버그 연결 들어갈게요. 다리를 tabletop으로 만든 상태에서 내 롤 바는 아래로 눌러내고 허벅지를 앞쪽으로 밀어낼 거예요. 허벅지는 그 롤 바에서 멀어지지 않게 가슴으로 계속 당겨내는 힘을 유지하면서 한 다리씩 앞쪽으로 천천히 다리를 single leg stretch로 펴내주실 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게 주의합니다. 여전히 복부가 납작해져서 바닥을 눌러내는 힘을 유지하면서 curl up까지 연결해주세요. 그대로 두 다리 무릎을 천장으로 펴 조금 더 강하게 복부의 힘으로 상체를 끌어올려 주실 건데 이때 햄스트링이 너무 타이트하신 분들은 tabletop으로 진행해도 괜찮습니다. 이어서 tabletop 상태 유지해 주시면서 내 복부에 힘을 주시고 천천히 내 롤 바를 밀어내며 티저로 올라왔다가 다리가 멀어지게 유지한 상태로 허리가 구부러지거나 하지 않게 가슴은 내밀어 주시고 시선은 대각선 위쪽 스프링보드 번호판 십 번 정도 바라본 상태를 유지해 주실 거예요. 이때 너무 힘드신 분들은 앞쪽으로 조금 다가오셔가지고 발끝을 스프링보드 번호판에 부착하셔도 괜찮습니다. 가능하시면 여기서 hundred까지 연결해 주세요. 뒤로 돌아서 이제 브릿지 연결 들어갑니다. handspring은 삼 번에 걸려있는 상태에서 앞쪽에 있는 쇄골이 넓어짐을 유지하고 등이 너무 꺾여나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가볍게 팔 먼저 움직임을 주신 이후에 그 상태에서 팔을 눌러내면서 아래 배꼽부터 엉덩이에 힘을 하나하나 하나씩 들어 올린 상태로 골반을 들어 올리는 브릿지까지 연결해 주실 거예요. 브릿지를 할 때 먼저 올라오기 전에 갈비뼈가 너무 들리지 않게 복부부터 힘을 사용해 주시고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낸 상태를 유지하면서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근육부터 수축하며 하나하나씩 올라가는 거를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고관절 앞쪽이 평평해지면서 대각선 사선 위쪽으로 허벅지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실 거예요.
가능하시면 숄더 브릿지 연결해 갑니다. 햄스트링 스트레칭 연결시켜 주실 때 무릎 관절만 탁탁 피지 않게 엉덩이부터 발바닥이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세요. 스탠딩으로 일어난 상태에서 다리는 와이드로 넓게 벌려주시고 고관절을 뒤로 보낸 상태로 사이드 런지 들어갈 거예요. 구부러져 있는 다리는 전체적으로 힘을 주시고 펴져 있는 다리 허벅지 안쪽은 늘어나는 힘을 유지하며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스프링보드 가까이 있는 팔을 안쪽으로 모아내는 힘을 유지하면서 스프링을 당겨줍니다. 이제 사선 아래로 팔을 뻗어내면서 사이드 런지와 내 팔의 내전까지 같이 들어가 주실 건데요. 팔꿈치가 너무 아프신 분들은 스프링 강도를 내려주시거나 아니면 스프링보드와 조금 더 가깝게 붙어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다리 간격은 조금 좁혀 있는 상태에서 양손으로 앞쪽에 있는 핸드 스프링을 잡아서 가슴골 앞쪽에 위치시켜 주실게요. 몸통 돌아가지 않게 유지한 상태로 내 입술과 쇄골과 손이 한 라인으로 반대쪽으로 몸을 비틀면서 몸통의 회전까지 들어갑니다. 그걸 유지한 상태로 다시 한번 손은 정중앙 끌고 오고 몸이 한쪽 돌아가지 않게 유지하며 스쿼트까지 연결해주세요. 마무리 스쿼트 버티면서 몸통 반대쪽 로테이션. 반대쪽 동일하게 들어가 줍니다. 사이드 런지를 할 때 구부러져 있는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지만은 늘리고 있는 다리에 큐를 주셔야지 골반이 뒤집히지 않게 안전하게 운동을 들어갈 수 있어요. 허리가 너무 과하게 꺾이지 않게 손등을 허리 뒤에 놓은 상태로 팔을 움직여도 좋아요.
다시 롤 바를 바꿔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팔꿈치를 구십 도로 구부리면서 내 미간 쪽으로 팔을 당겨내는 힘을 쓰면서 이두근과 스쿼트를 같이 한번 진행해줍니다. 동작이 익숙해졌다면은 한쪽씩 다리를 움직이면서 팔도 구부렸다 피는 걸 유지하면서 무빙을 한번 줘보세요. 조금 더 허벅지에도 팔에도 자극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마지막 버티기! Kneeling 상태로 앉으셨을 때 골반 너무 뒤로 빠져나가지 않게 아랫배 힘은 주시고 엉덩이 아래 항문은 조여주세요. 겨드랑이 아래는 끌어내린 상태를 유지하면서 뒤에 팔 삼두근과 내 겨드랑이 아래 힘을 유지하며 롤 바를 허벅지 쪽으로 가볍게 당겨냅니다. 이 상태에서 조금 더 팔 뒤쪽 삼두근까지 자극을 줄 거예요. 조금 더 앞으로 다가간 상태를 유지하면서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아래쪽으로 천천히 펴내는 걸 유지하면서 뒤에 있는 팔 근육의 자극까지 더 많이 느껴주실게요. 마지막 펄스 동작까지 이어갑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양손은 롤 bar 스프링 바깥으로 넓게 잡아주시고 날개뼈를 위쪽으로 천천히 으쓱 올렸다가 아래쪽으로 끌어내리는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서 등 근육의 활성도를 높여주세요. 날개뼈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리는 힘을 사용해 주시면서 롤 바를 바닥으로 눌러내며 가슴을 들어 올려서 천천히 상체를 신전시켜 주실 거예요. 이때 아래에 있는 허리가 너무 아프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롤 바를 빼시고 맨몸 동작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Rest position으로 호흡 유지해 주십니다. 마지막 플랭크 연결해 갈 건데요. 날개뼈가 안쪽으로 모여나가지 않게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주시는 건 맞지만은 등이 너무 둥그레지지 않게 항상 몸은 중립 상태에 위치한 상태를 만들면서 유지해 주실 거예요. 아까 전에 썼던 팔의 힘도 같이 쓰면서 엘보 플랭크 들어가 주실 겁니다.
스트레칭으로 마무리 들어갈게요. 내 몸이 젖혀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되 등이 구부러지거나 혹은 목이 아래로 숙여지지 않게 뒤통수는 전완을 뒤쪽으로 밀어주시고 날개뼈가 멀어지는 힘을 유지하며 들어가 주실 거예요. 머메이드 로테이션으로 마무리 스트레칭 이어 들어갑니다. 날개뼈 사이 근육과 뒤쪽에 있는 허리 뒷근육까지 늘어남을 느끼면서 충분한 호흡을 유지해주세요. 힙 스트레치까지 연결 들어갑니다. 무릎 각도가 꼭 구십 도가 될 필요까지는 없어요. 자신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들어가 주세요. 반대쪽까지 동일하게 스트레칭 들어가 주시고 가볍게 어깨 털고 마무리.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